각종 공해로 오염된 지구를 또 살려야 되고 포항이 녹색 성장 도시로 어떤 선두 도시로서 자랑하는 것도 좋고 5월 14일부터 15일까지 1박 2일 포항에서 개최되는 것 같은데 포항시 주관에서 여기 제가 알고 있기는 반기문 전 총장이 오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좋습니다. 그래서 포항이 세계 속의 도시로서 각인되고 또 이름을 알리고 또 우리 포항의 명예고 환경은 뭐 뭐니 뭐니 카도 우리 시민 한 분 실천을 해야 됩니다. 가장 쉬운 것은 내가 지금 하루 생활하는 나로부터의 어떤 생활 쓰레기 이걸 정당하게 올바르게 배출하고 처리하고 나부터 실행하는 게 곧바로 녹색 도시 아니겠습니까? 진짜 아름다운 영일대 해수욕장 포항의 보배요, 진주입니다. 포항 시민의 자랑이고요. 대한민국을 넘어서 이렇게 도심 속 이 해수욕장 우리 포항 시민들이 우리가 또 잘 가꾸고 잘 우리가 또 사용하고 환경을 깨끗하게 하고 타 도시에서 볼 수 없는 얼마나 이게 건강한 삶을 줍니까? 이 보이지 않는 어떤 여기서 얻어지는 정서적인 숨어있는 정신적인 어떤 그런 건강함은 이거는 뭐 어떤 수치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.
오는 14일, 15일 양일간에 걸쳐 개최되는 세계 성장 녹색 포럼 포항에서 개최됨으로 해서 포항시와 포항시민은 큰 자랑이고 경사입니다. 포항속으로는 응원하겠습니다.